겁니다. 알겠죠? 묘청의 난, 이자겸의 난, 묘청의 난. 그치? 자, 한번 볼게요. 배경은 김부식 등 개경파가 권력을 독점하면서 결국 개경에 머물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서경 세력들하고 약간의 갈등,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기존의 문벌귀족과 새로운 신진 세력들 간의 충돌. 자, 그러면서 이들은 뭐에 불만이야? 이 바로 이자겸과 같은, 그리고 김부식과 같은 이런 개경 세력들, 이런 기존의 문벌귀족들이 금과 사대하는 거에 대한 불만이 많아요. 그들은 오랑캐고 우리한테 오히려 사대, 우리한테 조공을 바치다 하는데, 아, 우리가 그 오랑캐한테 조공을 바치고 군신관계라는 이게 어디 쪽팔려갖고 어디 얘기하겠습니까? 정말 창피하다. 불만이 많은 거죠. 그들은 우리가 예전에 점령했었던 옛날에 고구려 옛 땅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나라인데 우리가 어찌 그들에게 무릎을 꿇는단 말입니까? 불만이 많은 거야. 그리고 지금 현재 이자겸의 난이 발생한 걸 통해서 보니까 이거는 정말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개경은 이제 더 이상 아까 말했잖아. 지덕이 쇠했다고. 땅의 기운이 쇠했다고. 그러니까 서경으로 가자. 천도, 수도로 옮깁시다. 라고 주장했던 겁니다. 주도세력은 묘청과 정지상 같은 서경파 세력들입니다. 자, 이들은 뭐라고 하냐. 자, 서경 세력들은 묘청, 정지상 등의 신진 세력으로서 자주적 전통사상에 입각해서, 풍수지리 같은, 그쵸? 풍수지리, 그리고 묘청이 아까 승려라고 했잖아. 그런 불교 사상, 이런 것들을 동원해가지고, 이제는 어디로 가야 된다? 이제는 우리가 예전에 고구려의 옛 영토를 되찾고, 고구려의 옛 영화를 다시 한번 우리가, 되찾아야 된다. 회복해야 된다. 라는 걸 하면서, 자, 요거 중요합니다. 금국 정벌이에요. 금국, 금나라 정벌하고, 그 다음에 황제라고 칭해야 하고, 연호를 세우셔야 됩니다. 자주국으로서의 모습을 갖춰야 된다. 고려는 자주국의 모습으로서 갖춰야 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오랑캐한테 사대한단 말입니까? 칭정을 하셔야 된다. 자주적이고 진취적이고 전통적이다. 자주적이고 진취적이었다. 그들은 어디? 고구려 계승했죠. 고구려 계승했어서 고려란 나라는 고구려 계승했으니 고구려 옛 영토를 찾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자 이런 거죠. 고구려의 초기 때의 어떤 북진 정책 그런 것들을 계승해갖고 올라가자라는 쪽이에요. 반면에 이 개경파들은 기본에 김부식 등의 이자겸 죽은 다음에 그때 당시 이제 문벌귀족의 이제 사실상 뭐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이죠. 문벌 귀족 가문들입니다. 이들은요, 4대적인 유교 사상, 상당히 그러니까 이런 보수적인 인물이에요. 보수적인 거. 보수는 뭐라고요? 지키는 거. 좋게 얘기해서 지금의 현재 가치가 좋으니 옳은 것이니 그 옳은 가치를 지키는 것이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의미지만 나쁜 의미, 좀 약간 좀 나쁜 의미로, 나쁜 의미라기보다는 조금은 다른 의미로 보자면 뭐냐면, 야, 우리가 굳이 고려가 고구려를 계승했지만 우리가 뭐 굳이 뭐 고구려 땅을 뭐 회복할 필요 있어? 그냥 여기까지만 해. 그리고 유지해야지. 유지해, 유지. 유지인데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는 거죠. 그런 차원도 있습니다. 권력, 자신의 권력을 유지한다. 뭐 좋은 의미로 한다면 현재 가치를 지키자. 뭐 이런 겁니다. 결국은 뭐냐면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금나라고 싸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예요. 금에 대해서는 우리가 4대 하는 걸 그대로 유지하자 이거예요. 괜히 금나라고 괜히 갈등 관계를 맺었다가 금의 공격을 받아갖고 고려가 무너지면 누가 책임질 거야 이건 거죠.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고려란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금과 괜히 대립각을 세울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강화를 하고 그들에게 사대하자는 얘기죠. 상당히 보수적이고 남들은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굳이 고구려 땅? 아유, 물론 고려가 고구려를 계승한 거지만, 아니 뭐 굳이 뭐 고구려 땅을 우리가 차지할 필요 있어? 그냥 예전에 신라 정도의 영토만 차지하면 되는 거지. 신라 계승의식입니다. 물론 여기 있는 김부식이 경주 김씨인 것도 뭐 그런 것도 이제 한몫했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 어쨌든 그들은 현재 가치를 지키려고 하는 약간의 보수적 세력들이었다. 진보 세력과 보수 세력의 충돌. 그렇죠? 이게 충돌이 생겨요. 결국은 누가 이겼냐? 결국은 묘청이 여기에 반발해갖고 결국은 왕이 누구 편을 들어준 거야? 처음에는 이쪽 편을 들어주다가 결국은 개겨 서경으로 천도 안 하기로 했잖아요. 대화궁이 불타면서, 그치? 그러자 묘청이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자, 대화궁을 이미 지어놨는데 이게 불탔어요. 그러자 왕이 거둡니다. 거두자 어떻게 했다? 국호를 대위국. 자, 이거 기억하세요. 국호를 대위국이라고 하고 자기가 이제 남들 독립국을 만든 거야. 왕이 이제 자기 말 안 들어주니까, 그쵸? 서경으로 천도 안 해주니까 대위가 바꾸고 연호를 1000개, 하늘을 연다해서 1000개, 군대도 만들었어요. 천견충의군이라는 군대도 만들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대위국이란 국호를로 이름을, 나라를 만들고 천개란 연호를 세면서 자주국가로서의 모습을 뭔가 갖추려고 하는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게 당시 고려 조정에서는 이게 묘청이 반란이죠. 반란. 반란이니까 결국 왕이 안 되겠다. 저기는 서경의 괴수, 이제 괴수가 돼버렸구나 하면서 야, 김부식 출동 이런 거죠. 그래서 김부식이 당시 장군복으로 갈아입고 그 다음에 관군들을 데리고 어디로? 서경으로 출전합니다. 출전합니다. 출전해갖고 결국은 묘청의 난을 진압합니다. 이게 끝이에요. 결국 김부식이 관군을 동원해서 진압을 한 거죠. 알겠죠? 요거 좀 체크합시다. 요거 체크하시고 김부식 관군에서 진압되었다. 그런데 이건 그냥 하나의 반란이었던 거야. 반란이었는데 이렇게 서경판이 개경판이 그 다음에 이 묘청의 난을 새롭게 재해석하신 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묘청의 난을 단순한 난이 아닌 서경 천도를 위한 운동이었다라고 이제 평가를 내리신 분이 계신 거야. 그 평가를 내리신 분이 누구냐? 바로 신채호 선생님, 근대사학자. 일제강점기 때 민족 독립운동가이자 당시 역사학자였던 신채호 선생, 단재 신채호 선생이 이 사건을 평가하기를 뭐라고 평가했냐? 이 묘청의 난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조선 역사 1000년 이래, 이분은 이제 모든 우리 전근대사를 다 조선 역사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1000년이니까 어딜까? 고려왕조 500년, 조선왕조 500년 합쳐갖고 1000년이라고 표현한 거야. 그래서 조선왕조 역사 1000년 이래 제1대사건이었다. 정말 최고의 큰 사건 중에 하나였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난이 아닌 묘청이 새로운 고려의 자주성을 찾고자 하는 하나의 서경으로 천도하게 한 운동이었다. 단순한 반란이 아니다라고 평가를 내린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분이 어디서 평가를 했는데 어떤 책에서 1924년도에 쓰셨던, 저술하셨던 조선사 연구초란 책에 이 내용을 실은 거예요. 우리 근대사 가면 배웁니다. 조선사 연구초란 책이야. 조선사 연구초란 책에다가 이 묘청의 난을 하나의 서경천도를 위한 운동이라고 평가를 내리면서 거기서 뭐라고 하냐? 바로 이 개경판이 서경판이 하는 그 평가를 내린 거예요. 당시에 정치세력들이 우린 서경파다, 우린 개경파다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그거를 새롭게 재평가하신 거야. 재평가하시면서. 그래서 이 개경파들은 맨날 보수적이었고 맨날 신라 계승하고 금에 대한 사대하는 그런 애들이었고, 묘청은 금나라 정벌하자고 했고 황제국으로서의 자주성을 찾으려고 했고 고구려 계승의식을 잊지 않았던 그런 거야. 그런데 이런 이 유약한 유학을 공부하는 이런 세력들에 의해서 정말 우리의 전통을 지키고 자주성을 지키려고 했던 이 서경파 세력들이 결국 진압당한 거야. 그러면서 이런 유약한 유교 사상이 고려시대에서 조선시대까지 이어진 거고, 이게 바로 일제강점기로 이어지게 됐다. 결국은 이러한 4대 외교들, 외교적인 전술들, 이게 문제가 많다 이거야. 결국 싸웠어야 되는데 이게 왜 신초생이 이 당시에 이런 주장을 했냐면요. 바로 이 임시정부의 분열 이후의 모습이야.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일제강점기 임시정부가 있었거든요. 근데 임시정부가 위기에 빠졌어요. 군자금, 독립자금 모금하는 과정에서 일본한테 발각된 거야. 그 각종 연통제 교통국이라는 그런 하나의 시스템이 다 발각이 돼버리면서 위기에서 당시에 끊임없이 외교 전술을 얘기했던 분이야. 독립을 위해서 외교해야 된다. 거기에 대표적인 인물이 이승만이었어요. 이승만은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대통령으로서, 초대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정부의 초대 대통령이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 됐어요. 그런데 맨날 외교만 펼치는 거야. 미국에 가서. 근데 그게 효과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뭐 미국 당시에 국제연맹에다가 위임 통치안을 제안하기도 했었습니다. 신채호 선생은 이승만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 없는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한다고. 지금 우리가 식민지인데 식민지 상황도 이해하지 못한 채 지금 이제 우리를 지금 국제연맹에다 넘기려고 한단 말이냐? 이러면서 엄청나게 역정을 내십니다. 그러면서 결국 외교를 막 하고 한 거지. 근데 신채호 선생은 뭐냐면 무장투쟁자예요. 이분이 나중에 그 의열단에 막 이렇게 활동 지침도 쓰는데 보면요, 일본에 대해서 상당히 거칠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하냐? 강도 일본 새끼들은 우리가 죽이기 위해서는, 강도 일본을 내쫓기 위해서는 민중에 의한 직접 폭력밖에 없다. 폭력이 우리의 유일한 혁명 무기다 하면서 모든 폭력, 그쵸? 무장투쟁 이런 걸 강조했던 분이야. 딱 봐도 근데 그거에 이제 결국 그게 결국은 이제 그 국민대표회의가 임시정부의 논의를 위해서 열렸던 국민대표회의가 결렬되고 난 다음에 베이징 가셔갖고 이 분이 안 풀리는 거죠. 이승만 이놈 때문에 결국 이게 임시정부도 지금 역할을 못하고 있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것을 역사적으로 좀 한번 대비시키고자 이제 이걸 꺼낸 거야. 딱 보니까 이게 딱 그거네. 김부식 맨날 4대 외교하면서 자기 권력을 차지하려고 했던 거. 하지만 서경파, 묘청, 뭐 어때요? 그 막 금국을 정벌하고 금국과 싸워서 무장투쟁해서, 그치? 그래서 이제 나라를 찾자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자기, 이 묘청과 정진상 같은 인물들 자기에다 비유한 거고, 요 개경파 같은 김부식 같은 경우를 누구에다가, 저기 있는 이승만에다 비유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이 조선사 연구초를 쓰신 거야. 당시 상황을 이때 1000년 전에 있었던 역사를 비교하면서 이제 정리하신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서 이거를 정말 이때 이들이 성공을 거뒀더라면 이 유약한 유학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지 않았을 거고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가지 않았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약간의 아쉬움의 표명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묘청의 난, 이자겸의 난, 묘청의 난 진압되고 난 다음에 이후에 이제 사실상 다시 문벌귀족 사회가 계속 이어지게 되는 거죠.